우리 인간들이 만들어낸 문제인데 인간이 해결하지 못할 게 없거든요, 사실은. 문제를 해결하려면 결국엔 창의력이거든요. 똑같은 시각에서 문제를 바라보면 해결이 안 되는데 전혀 다른 각도에서 그 문제를 바라보면 해결점이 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경기도의회 더불어민주당 조성환 의원입니다. 저는 사실 그 고등학교 때 생활기록부를 보면 장래희망에 정치인이 써 있었어요. 그래서 뭐 생활정치인으로서 정치에 관심을 쭉 갖고 있었고, 30대에 들어서 노무현 대통령 당선 때 노사모 활동을 하면서 직장을 다니면서 이 정치 시민으로서의 이 정치를 바라보는 입장에서 관심을 많이 갖고 있던 상황에 2010년도에 기초의회 한번 출마했던 경험이 있었고요. 그 이후로 2018년도에 도의원 공천을 받아서 지역 활동을 쭉 해왔었거든요. 사실 이제 고등학교 때 학생 기록부에 장래희망을 그렇게 적었던 이유가 뭘까, 일기장도 찾아보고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제가 그 학창 시절에 좀 아버님의 사업 실패로 좀 어려움을 많이 겪었습니다. 그러면서 사회적 약자에 대한 안타까움이나 어려움, 이런 분들을 위해서 뭔가 일할 수 있는 방안이 뭘까 고민하던 그 시기에 그래도 정치의 영역, 그 당시에는 이제 국회의원이겠죠. 지방자치가 없었으니까. 국회의원들이라면 법을 만들고 제도를 통해서 사회적 약자들을 위한 정책과 예산을 만들어줄 수 있겠다. 그런 마음으로 그때 정치에 대한 생각을 가졌던 것 같고요. 그 이후에도 이제 지역에서 활동하면서 뭔가 도민들, 그러니까 주민들 위한 일을 하려면 권한이 있어야 시민들 위해서 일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가지고 있었고, 그런 판단 속에서 이렇게 진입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 제가 얼마 전에 치과를 갔어요. 거기에 경기도 초등학생 치과 주치 사업에 대한 포스터가 붙어 있더라고요. 근데 그 조례를 제가 최초로 발의를 경기도에서 했거든요. 아이들이 자라날 때 구강에 대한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초등학교 4학년 시기에 구강검진을 해줌으로써 올바른 그 치아를 관리할 수 있는 건강검진 비용을 지원해주는 사업인데, 지금 5년째인데 아직까지도 시행하고 있고 많은 부모님들이나 학생들이 만족하고 있는 그런 정책 사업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그 어르신들 인생노트 사업이라고, 어르신들께서 이제 자기의 인생을 뒤돌아보면서 자서전 비슷하게 하는 조례가 있었는데 사업이 진행이 안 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사업 예산을 상임위 활동에 담아서 시행을 시켰는데, 얼마 전에 제가 노인복지회관 토론회를 갔는데 한 분이 오시더니 그 사업을 의원님이 하셨냐고 하면서 눈물을 흘리시면서 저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본인께서 생을 마감하려고 하는 극단적인 판단을 하려고 할 때 인생노트 사업에 참여를 했고, 본인의 자서전과 회고록을 쓰면서 용기를 얻어서 제2의 삶을 살게 됐다. 그런 말씀을 해주셔서 저희들이 만든 조례나 사업들이 도민들에게 이렇게 깊이 있는 의미를 주는 결과를 나타낼 수 있구나 이런 생각을 하니까요. 되게 뿌듯하고 감동적이었습니다. 그 사업은 가족 중에서 자살자가 나오면 그 유가족들에게는 상당히 어렵거든요. 그분들이 또 생을 마감하는 경우도 많고 빈도도 높고 OECD 자살 국가 1위의 불명예를 안고 있는데 저희들이 자살 예방 사업만 집중적으로 하고 있지 그 유가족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거예요. 딸을 잃으신 유가족 어머님의 이야기를 듣고 조례가 필요하겠다. 그래서 토론회를 거쳐서 조례를 제정을 했고요. 자살 유가족 지원 조례입니다. 그래서 이 조례를 만들어서 경기도에서 지금 시행하고 있는데 많은 유가족들이 이 조례로 큰 힘을 받고 그래도 제도권에서 우리들에게 대한 관심을 가져주는구나 큰 의미를 주셔서 여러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그걸로 상을 여러 군데서 받았습니다. 저는 이제 아이들, 학교, 학교 밖 이런 데 관심이 좀 많아서 시민단체 활동도 했었는데 우리 대한민국의 아이들이 불쌍하잖아요. 자기의 꿈이나 재능을 키우는 게 아니라 경쟁사회의 입시제도에 몰리면서 학생 자살률 꽤 높거든요. 어린 나이에 생을 마감한다는 건 얼마나 불행한 일입니까? 그런데 우리의 이러한 현실에 대해서 어른들이 관례적으로, 의례적으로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에 좀 문제들을 해소해 주려고 교육에 관심을 많이 갖고 있고요. 그래서 학교 현장에서 발생하는 학교 폭력, 아이들을 힘들게 하는 사이버 폭력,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스트레스 문제, 공부하기에 환경이 나쁜 이런 환경들 개선해 주는 문제, 이러한 부분들에 대해서 정책 제안이나 예산들을 확보하는 노력들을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과밀학급 문제도 시각을 조금 넓혀보면 바로 20분, 30분 거리에는 학교가 학생이 없어서 좀 있으면 문을 닫아야 돼요. 그러면 이 두 개를 여태까지는 교육청은 따로따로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긴 과밀 문제 때문에 맨날 골치 아파서 학교에 학급에 아이만 늘리고 있고, 여기는 폐교될까 봐 통폐합을 검토하고 있고. 근데 이 두 개의 지점을 연결시키면 이 과밀 지역의 아이들이 저쪽으로 이동을 하면 두 문제가 해결되잖아요. 그렇게 이동을 할 때 무슨 문제가 있고 뭘 해결해 주면 되냐, 요 부분만 확인을 해서 이것만 해결해 주면 되거든요. 일단 통학 문제가 있습니다. 통학버스가 있어야 이쪽에 있는 아이들이 저쪽 갈 거 아니에요. 가고 싶어하는 아이들은 있어요. 왜냐하면 복잡한 학교보다 자연 속에서 생태학교를 원하는 아이들이 있고 그런 부모님들도 계시거든요. 근데 이것을 가로막고 있는 게 학군이에요. 그럼 학군을 열어주면 되거든요. 그러면 이 학교, 작은 학교를 가려고 할 때 같은 조건이면 누가 또 가려고 하겠습니까? 그래서 여기에 시설도 좋게 해주고 수영장 같은 것도 만들어서 아이들이 다 수영장은 버스 타고 다니잖아요. 그러면 인근에 있는 아이들이 거기서 생존 수영도 할 수 있게 하고 운동장도 좋게 해주고 또 그 학교 학생들한테 좋은 프로그램도 만들어주고 또 뭐 식사도 뭐 우수한 식사를 해주고 이러면 서로 가려고 할걸요? 그럼 과밀 문제가 자동으로 해결되잖아요. 희망자에 한해서 보내면 되니까. 교통 문제가 되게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 신도시 지역이다 보니까 출퇴근 문제, 또 대중교통 문제 이런 것들이 수요를 못 따라가는 부분들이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버스 운영 체제 노선 개편 고민과 목소리를 내서 지금 같이 시하고 논의하고 있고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이제 그 문화 수요가 상당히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의 경제 발전 자족도시로서 자리를 잡아야 되는 부분들이 있어서 제가 10대 때 그 운정 테크노밸리 산업단지를 국회의원과 함께 지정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 사업들이 제대로 이제 자리 잡아서 마무리될 수 있도록 힘을 쏟는 일. 그리고 지금 현재 GTX-A가 개통을 앞두고 있거든요. 그러면 그 주변으로 해서 여러 가지 후속 기반 시설들의 마련, 이런 문제들, 이런 것들을 같이 지역 국회의원, 시의원, 저희 도의원이 협력해가지고 같이 지금 하나하나 차근차근 준비하고 있습니다. 시민들, 도민들이 원하는 바와 이 행정이 원하는 바가 괴리가 상당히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시민의 마인드. 저희도 어떻게 보면 시민이지 않습니까? 시민의 입장에서 바라보고 정치를 해야 공감을 얻을 수 있고 문제 해결에 쉽다.